대학생이 묻고
대학생이 답하는
우리들의 대학교 캠프어스. 영희 씨, 에, 저희가 오늘 원래 촬영을 하러 모였다가 비가 오는 바람에 카페에 오게 되었습니다.
네네.
좀 어떠신가요?
원래 저희가 오늘 예정대로라면 한양대 촬영을 해야 하고 왕십리에 가 있어야 하는데 지금 여기는 <laughs> 신사동 가로수길이에요.
예. 네. 예. 네.
왜 여기 와 있는지 모르겠는데
예. 다른 느낌으로 저희가 다큐멘터리식으로 어, 캠퍼스 팀 어, 이대로 괜찮은가 음, 특집을 준비해봤습니다.
괜찮아요.
어, 그동안 저희가 총 다섯 개의 대학을 좀 다녀왔습니다.
그렇죠? 네.
첫 번째 성균관대학교를 시작으로 건국대학교, 그 다음 연세대, 그 다음 고려대학교, 동국대학교.
성균관대학, 건국대, 연세대, 고려대, 동국대학.
음. 아, 좀 저희가 한 삼 개월이 걸렸죠?
네, 길었네요.
그로 인해서 저희가 처음에 다짐했던 그 구독자의 수는 만 명이었나요?
아, 놀랍게도 그랬죠.
음, 저희 지금 몇 명이죠?
저 지금 <laughs> 칠월 구일 현재자로 제가 알기로 육십이 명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닙니다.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육십칠 명으로.
오! 다섯 명이나 늘었네요.
네. 근데 저희 이대로만 간다면 저희 한 서른다섯 살쯤에 만 명을 찍지 않을까.
그렇죠.
어.
뭔가, 뭔가 큰 한 방이 필요한 것 같아요, 지금.
네. 음, 어떻게 하면 터질 수 있을까요?
그걸 한번 오늘 얘기해 보이기 위해서 저희가 굳이 신사까지 와서 이렇게 있는 거죠.
예. 음. 영일 씨가 보실 때는 우리 캠퍼스 팀의 문제점 무엇이 있을까요?
저희의 그릇이 너무 커서 그 대학교가 차기에 너무 작지 않나.
우리의 그릇이 <laughs> 상당히 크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땐 대학교 컨택을 하는 면에 있어서 어려움도 많았고 게스트를 섭외한 게 너무 늦지 않았었나.
게스트 섭외.
제가 게스트를 섭외하고 나서 조회수가 상당히 올라가고 있어요.
효과가 톡톡히 봤죠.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저희가 조금은 게으른 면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음.
저희가 사실 오늘도 비가 온다고 촬영을 안 하고 있지만 비 맞고 했어야 하는 겁니다. 악천후를 이겨내고 게스트 불러내서 여름 감기 걸리고 개도 안 걸린다는 그렇게 했어야 됐는데 사실 좀 나태한 점 반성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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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반성하시는 분이 오늘 신사동에 오시는데도 약 삼십오 분을 지각을 하셨습니다. 그죠?
어, 일단 죄송합니다.
예, 예.
제가 지난밤에 친구가 중국에서 백주라는 술을 잘 맞지 않았는지 뱃속에서 태풍, 태풍이 몰려와서 시원하게 하고 왔습니다.
어허, 예. 이영일 씨와 제가 함께 하다 보니까 장 활동에 있어서는 거의 전문가시거든요. 우리 대변인 이영일 씨. 오늘 어떻게 캐변하셨나요?
네, 제가 또 생각해보니까 제가 건대편에서도 한번 또 다녀왔던 기억이 나네요.
음. 네. 예, 예. 그렇죠. 아.
그때는 약간 탁 타닥 탁 이었다고 한다면 지금은 그냥 땅으로 끝났지 않았나.
어, 한 방에.
네.
그 대화를 하다 보니까 어, 캠퍼스 팀의 또 다른 문제점을 저희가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이게 산으로 가는 캠퍼스 팀.
아,
어, 이것도 문제다. 어, 지금 격하게 감동하고 계신데 다시 그럼 본론으로 좀 돌아와서 영일 씨가 생각하실 때 그 중에서 좀 가장 기억에 남는 대학이 있다면?
연세대가 아닌가. 가장 캠퍼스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그래도 멋, 멋진 다양한 모습을 품고 있는 학교였던 것 같아요.
어, 저도 연세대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 그 중에서도 저희가 중앙도서관이죠.
아, 나 잊을 수가 없어요.
에,
중 하나인 중앙도서관. 네.
중앙도서관.
세계 최첨단 수수.
그리고 약간 또 다른 의미에서 기억에 남는 건 성대에 많은 힘을 쏟았어요.
네.
그 중에서 특히 성대 마지막 편이었나요?
네.
인터뷰하다가 자괴감이 굉장히 들었던 때가 또 생각이 나요.
어, 그때 또 영일 씨가 <laughs> 중간에 사라지셨죠. 어, 그래서 제가 한참을 찾아다녔는데 결국에는 혼자 바람을 쐬면서 현타가 왔던. <laughs> 영일 씨 인터뷰 안 하고 여기서 뭐해요?
이게, 이게 약간 자괴감이 듭니다.
<laughs> 자기가.
왜냐면 괜찮아요. 뭐 저희가 인터뷰를 요청할 자유가 있듯이 그분들에게 거절할 자유가 있는 건 알겠지만 가끔 가다가 저를 길에 다니는 벌레 보듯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럴 때마다 아, 내가 이러려고 <laughs> 이러려고 왔나. 거의 뛰어내릴 뻔했어요.
음, 그 장면도 있습니다. 어, 제가 또 기억에 남는 장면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번에는 좀 힘들었던 캠퍼스 투어는 어느 캠퍼스 투어가 있을까요?
아, 힘들었죠. 건대에 두 번째 방문했을 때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그날이 다른 날과 다르게 일요, 일요일이었어요.
아,
일요일. 사실 일요일이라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음, 사실 일요일이라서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네.
일요일 지금 오전 열한 시쯤에는 보통 잠을 자고 있고 저희처럼 이렇게 미친놈처럼 이렇게 싸돌아다니지 않습니다.
홀장. 어.
이렇게 아침부터 이런 복장으로 하긴 쉽지 않은데,
상당히 쉽지 않았다. 뭔가, 뭔가 소스를 계속 찾고 싶은데 없어요.
음, 그때 찾은 소스가 그 건대 화장실 소스.
화장실.
어.
이제 슬슬 신호가 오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촬영의 방향이 지금 영희 씨 똥 싸러 가.
네. 제가 지금 그러면 저는 빨리 다녀오겠습니다.
예. <laughs> 영희 씨 마이크 들고 와셔. 약 이 년 만인가요? 삼 년 만에 다시 방문을 해서 어.
찾아와. 아, 그죠.
네.
잠깐. 아, 그냥 똥 얘기인데 계속. <laughs> 아니, 계속 똥 얘기가 나오면 어떡해.
네, 아, 건대 정말 힘들었고, 저는 개인적으로 동국대가 좀 힘들지 않았나. 동국대 편은 야, 이 길이 안 보인다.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게 게스트가 없다 보니까 뭐 요거는 어떤 건물인지, 그리고 깃발은 어떤 깃발이었는지 이거 상상할 수 없지 않았어요. 그 또 그, 그것도 있었잖아요. 저희가 그 남산 둘레길인가요?
아, 그쵸.
예, 거기에서 이렇게 나오시는 행인을 인터뷰 해, 해보고자 그때 한 이십오 분 정도 기다렸지만 결국 나오지 않아서 아, 저희가 직접 상황극을 했었던.
아무도 오지 않아서.
안녕하세요. 혹시 죄송한데 실례지만 인터뷰 좀 잠깐 가능할까요?
아, 인터뷰요?
예, 예.
아니, 좀 더운데 빨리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조미료를 찾죠.
네. 아, 근데 그것도 나름 재밌긴 했어요. 네.
이제
그럼 저희가 앞으로 가져야 할 우리 캠퍼스 투어의 방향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 일관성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학교 소개 그쪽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쭉
개인적인 저의 생각은 좀 시청자와 소통을 해야 한다.
소통, 어떻게 소통하죠?
이제 소통을 하려면 일단 소통할 사람이 필요하긴 한데, 음, 지금 저희 육십칠 명, 육십칠 명이라도 댓글로 저에게 응원의 메시지나 어, 피드백을 주시거나 아니면 저희가 어, 가야 할 대학교를 추천해 주신다면 제가 그거를 백 퍼센트 반영을 해서 앞으로 캠퍼스팀의 방향에 대해서 같이 고민해보고 그런 쪽으로 한번 나가보면 어떨까.
메시지 좋죠.
지금 이 영상이 나가는 시기에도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그걸 보고 직접 반영을 해서 앞으로 다닐 대학 뭐 상관없습니다. 뭐 아이비리그 가라, 하버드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도쿄대 가라, 바로 끊겠습니다. 저희 돈 없지만 몸으로 뛰어서, 아, 지금 바로 지금 저희 촬영 감독님도 이거 끝나고 바로 몸쓰러 가셔야 되거든요. 음, 저희 이렇게 몸으로 뛰면서 직접 가보겠습니다. 부담 없이. 자, 그럼 지금까지 대학생이 묻고
대학생이 답하는.
우리들의 대학교 캠퍼스였습니다.